제십칠 회 정남진 장흥 물축제가 팔월 사일 구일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에는 약 육십구만 명의 방문객들이 장흥군을 찾았습니다. 에이엘엘 좋다, 신나는 장흥 물축제란 슬로건으로 열린 올해 물축제는 보다 젊어진 축제, 글로벌한 축제로 도약을 선언했습니다. 장흥의 물은 즐거움과 힐링을 담고 있어 이 물을 맞으면 건강하고 장수한다는 물축제만의 정체성 확립하는 데에도 공을 들였습니다. 올해는 태국 송크란 축제와 업무 협약을 맺고 세계적인 축제 반열에 한 걸음 다가섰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더욱 젊어진 물축제 모습을 잘 보여준 글로벌 워터월드와 장흥 락 페스티벌도 호평 속에 마무리됐습니다. 개막일인 칠월 이십칠일 펼쳐진 살수대첩거리 퍼레이드에는 일만 오천 명이 넘는 구름 인파가 거리로 쏟아져 나와 역대급 규모를 선보였습니다. 지상 최대의 물싸움, 대왕장어를 잡아라, 볼풀대전을 비롯한 수상자전거, 우든보트, 디스코팡팡 등 물속에서 펼쳐지는 각종 프로그램도 여전한 인기를 끌었습니다. 올해는 유니세프에 삼천만 원을 기탁하고 사회복지법인 네트워크, 장흥군 나눔복지재단, 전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각 천만 원을 전달하며 물이 가진 생명과 나눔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김성 장흥군수는 올해 물축제는 대한민국 여름 대표 축제를 넘어 글로벌 축제로서 첫걸음을 내딛었다며 물축제를 찾아주신 관광객과 함께 땀 흘린 많은 자원봉사자, 지역민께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